하늘색이 이쁩니다. 정말 라오스 사람들은 한 달에 서민들이 얼마를 벌까요? 백이십만 깁. 경험이 없으면 백만 깁. 경험이 많으면 백오십만 깁. 자, 지금서부터는요, 하늘이 참 예쁘죠. 오늘 모처럼 비가 안 와서 나와봤습니다. 정말 라오스 사람들은 한 달에 얼마를 벌까요? 백만 깁, 백이십만 깁. 아주 경험이 많은 서민들은 백오십만 깁. 여기서 지금부터 백만 깁은 백 달러로 보시고요. 백이십만 깁은 백이십 달러, 백오십 달러는 백오십만 깁으로 보시면 됩니다. 백오십 달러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라오스 사람들이 한 달 월급이 백이십만 깁 받아서 한 달 살까요? 이 과일 파는 아주머니 한 달에 얼마 벌까요? 제가 볼 때 한 달에 그 전에 한번 얘기해 보니까 한 이백만 깁 번답니다. 한 달에 그나마 자기 장사해서 이백만 깁, 한국 돈 한 이십사만 원 정도 버는 거예요. 자, 혼자 살면 살 수 있는데 라오스는 모계 중심으로 여러 명이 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식구가 벌면 안 되고요, 여러 식구가 벌어야 돼요. 라오스 사람들이 좋아하는 숯불에 구운 거예요. 여러 식구가, 세 식구가 벌었어요. 삼백육십만 깁. 집세 칠십만 깁 주고요. 전기세 한 십만 깁 내고, 쌀 사고, 생활비, 부식비, 하루에 한 식구당 한 오천 깁 정도 먹을 거예요. 그러면 한 식구당 오, 삼, 십오, 십오만 깁. 네 식구면 식비가 육십만 깁.
육십만 깁, 전기세 십만 깁, 칠십만 깁, 집세 칠십만 깁, 백사십만 깁. 오토바이들이 있으니까 오토바이 기름값. 오토바이요. 그 사람들 하루에 얼마씩 늘 것 같아요? 하루에 보통 만 깁 넣으면요, 만 깁, 이만 깁 넣으면 며칠 탑니다. 오토바이 기름값 좀 쓰고, 일 인당 오토바이는 거의 한 달에 한 대씩 있으니까요. 그러면 한 이백이십만 깁 정도 남아요. 그럼 한 백사십만 깁 남죠? 네, 그거 가지고 이제 여가 선용도 하고, 맥주도 사 먹고, 가끔 외식도 나가서, 현지식 외식이래야 한 이만 깁, 이만 오천 깁, <clears throat> 비싸면 삼만 깁. 삼만 깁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천육백 원 정도, 만 오천 깁이면 우리나라 돈 한 이천 원 정도. 그게 라오스 사람들의, 서민들의 한 끼 식사고 한 끼 외식이고. 근데 우리가 한국인이 라오스 사람이 아니니까 우리는 돈이 좀 더 들어가겠죠. 그래서 어떤 분이 질문을 했어요. 한국 사람이 여기 와서 오십만 원 가지고 살 수 있냐? 사백오십구 불 갖고 못 살죠. 아주 비루하게 라오스 사람처럼 살면 살 수 있죠. 그런데 한국인들은 기본적으로 혼자 천 불 정도, 원룸 한 삼백 불, 승용차 렌트하면은 한 사백 불, 오백 불, 차 없으면 오백 불 가지고도 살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한 끼에, 한 끼에 보통 팔천 원 정도 잡고, 하루 두 끼 사 먹는다면 만 육천 원 아니에요. 만 육천 원이면 한 달 식비가 거의 사오십만 원 가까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천 불에서 천이백 불 있어야 삽니다. 라오스 사람에 비하면 돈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근데 그 정도 비용도 안 쓰고 만약에 살아야 된다면 굳이 외국에 살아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이제 앞으로 의구심 컨텐츠로 갈 거예요. 라오스의 젊은이들은 왜 지금 여기를 나와서 걸어 다니는 걸까? 주머니에는 돈이 얼마 있을까? 근데 이런 걸 이제 물어보려면 미리 연출을 해야죠.
뭐 맥주라도 한 캔 사주면서 내가 너한테 이제 이런 질문을 할 거야. 축구도 겁나게 못하는 나라가 이 친구 나와서 축구 잘한다고 폼 잡고 있어요. 한국이랑 축구하면 팔 대 영 정도 되죠. 팔 대 영. 그래서 이제 그 의구심 컨텐츠로 갈 건데 제가 지금 연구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남이 궁금해하는 것들 무조건 이게 길거리에 이렇게 앉아 있어요. 길거리에 앉아 있다고 길거리 여인은 아니고요. 그냥 멍 때리는 거예요. 멍 때리는 거. 자, 여기가 라오스 국민들이 아끼고 사랑하는 공원이에요. 걷기 좋고 뛰기 좋고. 저녁 여섯 시부터는 차를 통제합니다. 안전하게 걸을 수 있죠. 저 밑에 보이는 상가는 일본 아이들이 지어준 상가예요. 락다운이 칠월 사일까지 연장이 됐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들 영업들을 하고 있네요. 라오스 쌀국수는 어떻게 해서 국물을 맛있게 만들까? 라오스, 라오스 쌀국수 집은 하루에 몇 그릇을 팔까? 그러니까 이제 궁금증, 의구심 컨텐츠로 가볼 생각을 하는데 준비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조금 조금씩 이제 제 컨셉을 잡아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영상 여기서 잠시 멈추고요. 좀 이따 또 이어갈게요. 여기 거리에, 거리에 앉아있는 아주머니가 해줘서. 아, 아, 어, 나랑 짱나이.
ສະບາຍດີນະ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아유, 끼꼽나?
ຄົນລາວ
어? 혼나오, 니.
ໂດຍ
끼도었나? 끼도었나? 가?
ຄົນ ລາວ ຮະ ອໍ ສ່ຳກັນ ອັນ ນີ້ເດືອນ ວັນທີ ຊາວເດືອນຫົກ ໂດຍ ໜຶ່ງປີ
끼돈. 끼돈. 아, 뭔간? 어, 어, 눈, 눈 꼽나? 어.
ສະບາຍດີ
까말라이유? 까말라이유? 튼튼하게 생겼어요, 아주.
ເຕັ້ນເຕັ້ນເຕັ້ນເຕັ້ນເຕັ້ນແລ້ວວ່າ
애기 엄마가 일 년 된 아기 안고 놀이시설 보고 있네요. 그냥 라오스 사람들 이렇게 멍 때리고 잘 있어요. 그냥 멍, 목적 없이. 왜 집은 들어가면 더우니까 선풍기 하나로 여러 식구가 버티는 집들이니까 여기 강변이니까 나오면 시원하거든요. 우리 한국에 칠십 년대 보시면 딱 맞는 것 같아요.
아까 짐벌로 촬영하다가 짐벌이 갑자기 좀 막 지멋대로 돌아서 짐벌을 차에다 감금하고 삼발이로 찍고 있습니다. 분수대 이쁘죠? 아유, 어린 것들이 전자담배를 피우고 있나 봐요. 전자담배 냄새가. 이 나라는 어린아이들이 길에 나와서 전자담배를 펴도 누가 야단을 치는 게 없어요. 왜? 여기는 공자나 노자나 증자가 없었다고 그랬잖아요. 부처님만 계신 곳. 이렇게 그냥 멍 때리고 있는 아이들. 부모님들은 하루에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백만 깁, 백이십만 깁 벌어서 그냥 걱정 없이 하루하루 그냥 살아가는 거죠. 왜 오늘 벌어서 내일하고 모레까지는 먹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참, 이 동남아 사람들은요, 주머니에 돈이 모아지잖아요. 그러면 한 석 달이라도 돈 모-, 모아지면 일 안 해요. 갑자기 사라져버려요. 주인한테 말도 없이 사라져서 돈 떨어지면 다시 또 그 일자리로 돈 벌러 옵니다. 그래서 한국인 사장들 사이에서는 돈을 한꺼번에 주지 말자는 얘기도 나온 적이 많았었어요. 일부 적립을 시켜주고 주자. 그러니까 사고방식이 우리 같지 않은 거죠. 그냥 편하게 사는 거예요. 걱정 없고 재테크라든지 뭐 미래에 대한 생각 그런 거 없습니다. 그게 이제 라오스가 교육 제도가 활발하지 않고 교육에 대한 정부에서 정책이 미비했던 관계로 학교를 다녀서 고학력의 대학생들이나 지식인들이 많지가 않으니까 단순하게 된 거죠. 단순하게. 이 어린아이들이 지금 전자담배 피고 있잖아요. 다 여자애들인데. 우리나라 같으면 어른들이 얘기하지만 여기는 그런 거 없어요. 제가 뭐라고 얘기했다간 큰일 납니다. 그리고 교육이 가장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의 차이는, 저는 외국 살아보니까 다른 거, 물론 경제구조 좋아요.
그 다음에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교육을 잘 받고 교육 체계가 확립된 나라들은 다 선진국이에요. 대한민국도 그렇잖아요. 그것이 이 라오스나 동남아 지도자들이 다 알지만 그것을 시행하지 못하는 나름 속사정들이 있겠죠. 국민이 똑똑해졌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국가의 위기라든지 사회 반전 분위기. 아유, 오늘 주저리 주저리 너무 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예쁜 영상이 있으면 찍어보려고 나왔는데 그냥 평범하네요. 다음 영상에 또 뵐게요. 좋은 시간들 되시고요.